성도 여러분, 그래서 우리가 담대하게 초대하는 거예요. 우리가 보잘것없는 인생을 살아왔지만 그래도 자녀들에게 예수 믿어라, 교회 가자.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때로는 연약해 보이는 우리의 모습이, 초라해 보이는 우리의 모습이 더 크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. 예수 믿으세요. 교회 다니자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. 우리의 힘과 노력이 아니고 누구의 권세일까요? 예수님의 권세가 있기 때문이에요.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권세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. 한동안 우리 교회에 지금 출석 못하는 성도들이 꽤나 많으십니다. 우리가 그분들을 잊지 않았습니다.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. 기억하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. 때가 되어 다 주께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장차 게바가 되리라. 지금은 연약한 시몬의 모습일 수도 있지만 주님 만난 이후에 이 시몬이 게바가 되는 거예요. 이 게바는 베드로란 뜻이거든요. 반석이라는 뜻이에요. 하나님 앞에 장차 게바가 되어 다 주님 앞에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.